자, 안녕하세요, 마닥개입니다. 지금 이제 엘더 플레임 특별 할인 기간이 칠 분 삼십 초가량을 남겨두고 있는데 위에 보이시나요? 발로란트 공식 파트너 크리에이터가 되면은 이렇게 라이엇 측에서 칠천 브이피와 백오십 Radianite 포인트를 주는데, 아, 일단 우선적으로 제 영상을 봐주신 구독자분들 혹은 아직 구독은 안 하셨지만 제 영상을 한두 번 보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발로란트 공식 파트너 크리에이터가 되어서 이렇게 라이엇 측에서도 혜택을 받고 좀 더 양질의 컨텐츠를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를 얻었는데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시간이 다섯 시 오십삼 분이라 가족들이 다 자고 있어서 말을 좀 크게 못하고 말하는 톤이 좀 루즈할 수도 있다는 점 좀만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같이 카운트 할까요? 오, 사, 삼, 이, 일, 영. 야! 이야. 구성품을 한번 살펴봐야겠죠? 카드, 도깨비 총기 장식, 버키, 가디언, 팬텀, 쇼티, 그리고 스프레이. 우와, 오, 스프레이가 상당히 멋있네요. 저는 이 칼이 일단 정말 마음에 듭니다. 우선 다 장착을 했고, 솔직히 여기 수집품에 뭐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이제 바로 인게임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드디어 팬텀에도 좋은 스킨 나왔고, 쇼티에도 또 이쁜 스킨 나왔고, 진짜 오랫동안 존버하시던 팬텀 유저분들 진짜 축하드립니다. 대박 스킨 한번 나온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물론 뭐 엘더 플레임보다 화려하진 않지만 정말 총기 스킨의 역할에 정말 충실하는 정말 이쁜 스킨이 나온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도 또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제가 발로란트 공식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게 해주신 제 구독자분들 그리고 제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마닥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신박하고 재미있고 유익한 컨텐츠의 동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